왔구나, 왔구나. Toy 아니야.
Is that?
Toy 아니야.
I watch for mirror. Ba?
아빠 열어줄게. 조용해. Toy 아니야. No toy. This is not toy. 오랜만에 한국에서 도착한 택배. 열어볼까요? 뭐가 있나? 어, sit down. 어이, 자꾸 일어나요? Sit down. 알겠어? 가려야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장난감이 아니라고 했는데 누가 봐도 장난감 천지다. 에이씨. 아, 이거 아빠 공구. 아, 오, 라면 땅. Letter, letter. Letter. 아, 이걸 어쩌지? 아, 얘 것도 있다. 이거 열어봐요, 연지씨. 뭐, 뭐지? 아, that's my tool.
Asan ka? Let me find.
아, 이거. 아, 해롤드 쓰라고 보내주신 마우스. 응? 아, 뭐야, 이런 게 있어. 응?
What's that?
Bug, bug bite. If bug bite, 땅땅바. 왠지 한번 써보기 위해서 일부러 벌레한테 물려야 될 것 같은 물건. 딱 피나이 아빠 스타일. 와우, 솜사탕이 거잖아.
<laughs>
솜사탕이 거 추추다, 추추. 차오. 그쵸?
와, <laughs> 감사합니다.
와우. <laughs>
아이고, 사탕
사탕이 것도 왔어요. 아, 와우.
What is that?
Cat, cat something vitamin.
아, 진짜요?
음. 어, 아, 이거 cat toy.
<laughs> 와, 이잖아.
Wow, many cat toy. 와, 땅이 땅이 솜사탕이 거예요.
네.
땅이 땅이 솜사탕이 거야.
Iba
아, 뭐라고요? 뭐라고 하는 거야?
솜사탕 want to go out.
음, 시킨 거야. 아, catnip. Catnip.
Wow, so many dana.
와, 감사합니다.
아빠. 네, 감사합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조금 기다리세요.
네. 네.
아, 머리띠. 하나, 둘, 셋. 오! 새초미랑 째깐이랑 얘 하나씩 하면 되겠다. <laughs> 선물 받으려고 줄 서 있네 아주.
One.
You like
자, 머리띠 먼저, 헤어밴드 먼저 하나씩 하세요, 빨리.
Papa?
안녕하세요. 얼마 안 되지만 새초미 째깐이 맛있는 간식 사주세요.
Oh, yeah.
건강하시고 가족들 모두 행복하세요. 구독자 이재일님. 아, 아, 그 현금 보내셨던 구독자님이시구나.
Hey, Papa. Makeup
어떻게 주지? 너무나 많은 선물을 보내주셔서 한꺼번에 주기에는 조금 그런 상황. 일단은 하나씩만 주기로 한다. 감사합니다. 일단 요거는 해롤드 마우스.
Tera.
자, 자, 예예.
네, 감사합니다.
예예. 감사합니다.
네.
인단짠.
인데, 인데.
아이고, 이쁜이 턴이에요.
이런
응? 자, 째깐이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왠지 그냥 주기 싫은 째깐이.
아빠 빨리. 바바 힘입니다.
<laughs> 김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파파. 새초미.
음. 응? 새초미 거는 없네요.
야라.
새초미 거 없네요.
No.
<laughs> 새초미 거는 안 왔어요. 없네요. 어떡하죠?
시끄러워, 있어요. Don't cry.
네. 어, 있어, 있어. 자, don't cry.
Cry.
자, 이쁜 짓 하면 아빠가 새초미 선물 줄게요. 이쁜 짓 해보세요.
This is mine.
<laughs>
It's my makeup. It's mine. You're 감사합니다.
All, all si Chomi, oh, da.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여기 예예 언니랑 매니큐어 하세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다.
아, who's that?
어? 이거는 나중에 아빠가 착한 일 한 사람한테 줄 거야. 알겠죠?
Yes.
She like it.
아이고, 땅이 땅이 솜사탕이도 좋아하네요. These children toys and then cat toy is separate another subscriber.
아, 진짜요?
Uh, cat things from other subscriber. And then
Thank you.
What's that?
toys, toys and letter from other subscriber.
Makeup.
Thank you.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땅이 땅이 솜사탕이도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빠.
어, 오픈해줄까요? <laughs> 친절하게 째까니 새초미라고 이름 적어 보내주신 구독자님, 일단은 이 장난감들은 숨겨놨다가 나중에 또 다른 택배들이 오면은 얘 거랑 같이 해서 한 번에 하나씩 천천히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까니까니 째까니 드디어 공주가 됐네.
이쁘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신데렐라.
Papa,
Umbrella.
Mama, you buy
우와, 우와, 우산 너무 이쁘다. 요즘에 우산도 장난감으로 나오네.
Papa, look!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까니까니 째까니 너무 이뻐.
아빠, buy that for me, Papa, huh?
음, 뭘? 이거?
Lipstick.
아니야, 가- 나 같이 쓰면 되지.
Kanina lipstick.
그 립스틱이라고? Don't, don't put your lips. 알겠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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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걸이가 있다. 다소곳한 것 좀 봐. 아이고, 너무 이쁘다. 아이고, 너무 이쁘다. 까니까니 치까니 완전 공주님 기부인 됐네. <laughs> 미인대에 나가.
Papa, Appa ready.
음. 아이고, 구두 신고 있는 것 좀 봐. 이거 너무 이뻐.
Reading ka?
Papa, ah, Papa, ah, hit the pole.
내 띠뿔 발가락 튀어나왔어. 아이고, 신발이 커서 발가락 튀어나온 것 좀 봐.
Hello.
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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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얼라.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빠를 또 살살 녹이네 또. 응?
Papa, ah, Allah.
아, umbrella. 이거.
I like it.
음.
Oh, sige na, magtay mo ron. Dingduwi mo sa floor.
Papa, ah, go home.
음.
Go home.
오늘도 행복하게 끝나는 아이들의 하루.
Sister,
Like this.
go away.
아이, 잘한다. 까니까니 째까니 너무 잘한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아롤. The subscriber sent this one to you for gaming.
Okay na.
You know, for gaming, most people use line bar. Wireless, not good for game, you know that? That's very famous mouse.
Thank you. This one. 감사합니다.
음, 그래. 게임 좀 조금 해라. 게임하라고 보내주신 마우스지만 게임은 조금 해라. 어, 라이트 있어요. 아, 비가 또 내리네요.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 잠깐만. 음, 페인팅. 녹슬었던 창문에 페인트 칠을 하는 조아. 아, 이거 하는 거 지켜보려고 그랬더니 그새 달아났네. 아이고, 아이고, 아직도 입고 있어. 아이고, 카니카니 치카니 진짜 이뻐 죽겠네.
Papa look at.
아, 하루 종일 입고 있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행복해요?
Papa like it.
You like it? 너무 이쁘다. <laughs> 애기야, 애기.
Raining, go away, raining, raining, go away.
아이고, 잘한다. <laughs>